네, 64번입니다. 자, 두 행렬 AB에 대하여 자, 다음이 성립할 때라고 했어. 자, 여러분 이거 보시니까 곱셈 공식 아닙니까? 자, 우리 일반적으로 곱셈 공식 성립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자, 곱셈 공식이 성립하지 않는 이유는요. 자, 일반적으로 두 행렬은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단 말이야. 자, 따라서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자, 여러 가지 곱셈 공식 있죠. 자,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지수 법칙들 있죠. 그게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어, 일반적으로. 자, 그럼 항상 성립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으면 여러분 이게 성립하지 않는 거야. 자, 근데 여기서는 곱셈 공식이 성립한 다음에, 자, 곱셈 공식이 성립한다는 것은요. 자, 요 두 행렬에 대해서는 뭐가 성립한다? 자, 요 두 행렬에 대해서는 아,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아내셔야 한다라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요 사실을 통해서 A 값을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A, B 한번 구해볼까요? 자, 마이너스 1, 2, 1, 마 3. 자, 3A, 자, 1, 1 있죠. 자, 계산 한번 해볼게. 가로, 세로. 자, 그러면은 얘는 마3하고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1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1행 2열. 자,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되죠. 자, 그 다음에 2행 1열. 자, 0이죠, 0. 자, 2행 2열 계산해 주시면 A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나요? 자, 그리고 BA도 마찬가지 계산해 보자. 자, 3A 1, 1. 자, 마 1, 2, 1, 1, 1, 마 3. 자, 앞에 가로줄, 뒤에 세로줄. 자, 그럼 계산해 주시면 요렇게 요렇게 얘들아. 자, 마이너스 3 플러스 A죠. 자, 2행하고 1열, 아, 1행하고 2열, 여기, 여기. 자, 그럼 계산하게 되면은, 자, 6, 자, 마이너스 3A 이렇게 되죠. 자, 여기는 0 되죠. 그리고 여기는 2하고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이제 두 행렬이 서로 어떻다? 이제 같다는 거죠. 같다. 자, 그럼 우리 자, 같은 위치에 있는 자, 성분끼리 같아야 되잖아. 자, 그래서 우리는 A가 뭐다? 2라는 것을 알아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대입을 한번 해주시면은 자, 마이너스 1, 0 되죠. 자, 0. 자, 이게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거는 결국 마이너를 뽑아내시면은 1, 0, 0, 1이 되어서 뭡니까? 마이너스 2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얘들아 뭡니까? 자, A 5제곱에 B 5제곱이잖아. 자, 그런데 요 문제에서는 교환 법칙 성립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자, 지수 법칙 성립합니다. 자, 요게 성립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성립하지 않잖아. 교환 법칙 성립하지 않으니까. 근데 이 문제에서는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이 소리인 거야. 그러니까 얘가 성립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 AB가 우리 좀 전에 구해놨죠. AB가 얘라고. 자, 그럼 결국은요. 마이너스 1을 5제곱 해라 이 소리잖아. 자, 그러면 마이너스를 5번 곱하면 마이너스고요. 자, 2는 5제곱을 해도 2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정답은 네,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굳이 계산한다면 마 1, 0, 0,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